당신은 세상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안다고 생각하십니까? 뉴스, 여론, 정치, 경제 그 모든 것 뒤에는 빛에 드러나지 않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존재했죠. 사람들 속에 숨어있던 두 종족, 늑대인간과 뱀파이어. 이들은 단지 전설 속 괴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그들이 만든 세계의 진실을 마주할 것입니다. 늑대인간은 밤에만 나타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인간의 공포와 분노, 광기를 먹고 자랍니다. 군중 속에서, 광장에서, 에스엔에스의 댓글 속에서 우리는 그들의 울부짖음을 듣습니다. 이들은 감정의 파도를 일으켜 사람들을 몰아갑니다. 논리가 아닌 분위기가 세상을 움직이게 만들죠. 이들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 조롱할 때, 왜 그런 감정을 느끼는가 보다 누가 그런 감정을 만들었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한편 뱀파이어는 그 감정의 파도를 뒤에서 조용히 조율합니다. 그들은 이성적이고 조용하며 눈에 띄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은행, 기업, 학계, 미디어 속 깊은 어둠 속에 숨겨진 뿌리를 가지고 있죠. 그들은 직접 피를 흘리지 않습니다. 대신 시스템을 움직입니다. 대중이 분열될수록, 감정이 요동칠수록 그들은 더 많은 피를 조용히 빨아들이죠. 흥미로운 건 이 두 종족이 서로를 증오하면서도 공존한다는 점입니다. 늑대인간은 혼란을 만들고 뱀파이어는 그 혼란을 수익으로 바꿉니다. 늑대인간은 에너지를 원하고 뱀파이어는 질서를 원합니다. 때로는 뱀파이어가 늑대인간을 자극해 전쟁을 일으킵니다. 때로는 늑대인간이 뱀파이어의 음모를 폭로하며 대중을 선동하죠. 하지만 결국 이 싸움은 우리 인간의 세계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질서와 통제, 그리고 그들의 배고픔을 위해 벌어지는 전쟁일 뿐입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괴물들이 아닙니다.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죠. 나는 지금 늑대인간의 울부짖음을 따르고 있는가? 아니면 뱀파이어의 침묵 속에 길들여졌는가? 그리고 나는 나로서 살고 있는가? 괴물은 어둠 속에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제 눈을 뜰 시간입니다.